자, 여러분들 또 재미난 부분들이 또 생각이 났는데, 음, 레슨장에 세계 구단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에서 선수 생활했던 이성진 선수, 두산 베어스에서 선수 생활했던 최현진 선수, 엘지 트윈스에서 선수 생활했던 저까지 해서 이색 대결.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빠따형 김도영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LG 트윈스 선수 출신이고, 또 엘지에 있다가 그쵸, 한화 이글스에서 또 오늘은 한화 이글스 대표.
아, 그렇죠. 하나로.
어디 두산.
저는 두산.
아, 두산.
딱 두산.
네. 오늘은 구단 대표야. 그래서 우리 잘리긴 했지만 우리를 프로 출신이라는 타이틀을 붙게 해준 구단이니까.
아, 그렇죠. 이게 잘렸다는 소리인데.
네.
그게 아니에요.
아, <laughs> 뭐 잘린 건 잘린 거니까.
마음 아픈 일인데. 아,
예.
내쳐졌죠, 내쳐졌어.
네, 그래서 엘지 한화. 아, 오늘 저희 셋이서 대구력 대결을 할 겁니다. 그 프로 선수들이 사실 비가 오고 그러면 이런 대결들 많이 하잖아요.
이 야구 선수들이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상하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 밸런스를 중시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저 두산에 있을 때 이런 운동 많이 했어요.
네. 네.
투수 코끼리 코 열 바퀴를 돌고 세 개를 던집니다.
네.
그래서 저기는 목표를 누가 더 많이 맞추는 자, 대신 조건은 투수 모션을 완벽하게 하고 던지셔야 돼요.
네, 이 정도는 뭐 한화가 뭐 코치팀 말이 많아요.
아, 이기죠. 네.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그냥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중심 잡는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바로 한번 가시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이만, 이만 유튜버, 이만 유튜버는 이, 이만 유튜버는 예, 이 정도는 돼야지.
아, 벌써 보셔요? 오,
이만 유튜버.
갑자기 낙법을 치.
예, 아우, 너무 빨리 와가지고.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자, 여러분들, 아, 일단 그러면은 뭐 더 얘기할 필요가 없이 바로 한번 진다. 가위바위보!
아, 그냥 두산 꼴찌.
두산은 또 저력이 있더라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제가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네, 우리 첫 번째로.
아, 오케이.
네.
제가 두 번째로 가요.
네.
구독자 여러분, 저부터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바, 발바!
와!
빠졌어, 씨, 뭐야?
왜요?
와, 이걸 맞춘다고?
오!
일단은 개그 점수랑, 와, 개,
두산이 저력이 있습니다. 오, 근데 이게, 와, 어지러워.
한화 이글스.
아,
네, 자, 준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오, 여섯. 한 일곱 바퀴 되면은 이제, 아, 나 큰일 났다 생각해요. 아홉.
투구 발판 밟아야 돼요.
우와! 여러분, 이게 과장이 아닙니다. 한번 친구들끼리 한번 해보세요. 진짜 안 돼요.
이분들이 사실 유튜브 초보들이라 너무 과하네.
아, 해보세요. 아니, 해보세요, 진짜.
과하네. 과하네, 과해.
아니,
자, 바로 한번, 아니, 뭐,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도셔야 됩니다, 빠르게.
오, 하나,
더 숙이셔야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제 큰일 났죠? 예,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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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던져주세요.
아! 오, 오, 그래도 어떻게 발판을 봤네요?
이게, 이게 지금 일자 같은데?
오, 지금 이렇게 돌아요?
아, 근데 맞출 뻔하지 않았어요?
네.
이 라운드.
아까 여기서 제가 던지는 방향으로 돌았거든요. 반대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디가 먼저? 어디가 먼저?
아까 볼을 맞다니까요, 이거.
아, 야, 이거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와, 저기 입구에다 던지네, 입구에다.
분명히 봤거든요? 타겟을 봤는데.
야,
한화이글스 화이팅!
아, 내가 더 힘듭니다, 참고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기필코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적일치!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발판.
와, 던지지를 못했네. 와, 진짜 장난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하는데? <laughs> 뭐해요, 뭐해?
아, 이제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더 숙여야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숙이세요, 더. 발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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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잡고 던지세요. 여기.
아! 역시 엘지 팬 여러분들, 결승전으로 가겠습니다!
와.
두산과 엘지. 잠실의 주인은 엘지죠.
긴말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걸로 하시죠.
가겠습니다. 잠실의 주인이 누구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은 그냥 토종으로 가시죠.
그냥 던져서.
그냥 던져서
파이팅!
와! 와, 아깝다.
엘지의 기운을 모아서 바로 라스트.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은 잠실의 주인공은 엘지 트윈스로. 오늘 이렇게 또 재밌게 해봤는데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화 이글스, 두산 베어스, 엘지 트윈스 선수 출신들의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그냥 할 짓 없어서 놀아봤습니다.
그렇죠. <laughs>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